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형사재판의 진실을 기록하는 탄핵 다큐 영화의 총감독을 이장호 감독이 맡기로 하였습니다. 이장호 감독이 누구인지는 시청자 여러분 잘 아시죠? 별들의 고향을 제작한 그 유명한 감독입니다. 저는 헌도 명보극장 대표 최명성 변호사와 함께 이장호 감독을 만났습니다. 그 자리에서 이장호 감독은 자기가 탄핵 다큐 영화 제작의 총감독을 맡기로 했다는 사실을 공개해도 좋다고 승낙을 하고 언론 인터뷰에도 적극적으로 응하겠다고 동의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탄핵 다큐 영화의 제작은 이장호 감독이 제시한 스케줄에 따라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장호 감독은 오는 10월 6일부터 8일까지 부산에서 열리는 부산국제영화제에 참석한 뒤 제작진 구성과 사무실을 마련하고 그 다음에 제작 발표회를 공개적으로 갖기로 하였습니다. 돼지머리를 올려놓은 큰 상 앞에서 고사도 지내고 많은 기자들 앞에서 제작 방향을 이장호 감독이 직접 설명하기로 하였습니다. 제작 발표의 날짜가 정해지면 제가 유튜브를 통해 공개할 것이므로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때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 이장호 감독은 1970년대와 1980년대 대한민국 영화계를 주름잡았던 한국 청년문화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별들의 고향, 바람 불어 좋은 날, 바보 선언, 이장호의 외인구단, 낮은 데로 임하소서, 이런 작품들이 이장호 감독의 대표작입니다. 이장호 감독은 1945년생으로 해방둥이인데 출생지는 함경남도 북청입니다. 북청 물장수로 유명한 그곳에서 태어나셔서 6.25 전쟁 때는 부산에서 피난 생활을 하였습니다. 본인이 실향민 출신이다 보니 2011년부터는 북한 주민들의 인권 문제를 다룬 영화들의 제작과 홍보에 관여하면서 북한 주민들의 참혹한 인권 문제를 국제사회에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저보다는 나이가 12살이나 많은 분인데 만나보니까 얼굴 혈색이 아주 밝고 아주 밝고 맑고 그리고 목소리에 힘이 넘쳤습니다. 저보다 훨씬 젊어 보였습니다. 이장호 감독의 인생, 그러니까 살아온 모습과 영화에 대한 철학은 월간조선 2021년 8월 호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조선닷컴에서도 이 월간조선 기사를 인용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 두 기사를 찾아서 읽어보시면 이장호 감독이 누구인지는 아주 자세히 아시게 될 겁니다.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탄핵 다큐 영화와 탄핵 다큐멘터리 제작을 동시에 진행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아니, 탄핵 다큐 영화는 무엇이고 탄핵 다큐멘터리가 무엇이냐 하는 궁금증이 생길 것입니다. 그 부분을 제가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탄핵 다큐 영화는 극장용, 즉 영화관 상영용이고, 탄핵 다큐멘터리는 방송용, 즉 텔레비나 유튜브를 통해서 상영하는 다큐멘터리물입니다. 그러니까 다큐 영화는 이장호 감독을 비롯한 영화인들이 만드는 것이고, 다큐멘터리는 제가 앞서 공개했던 그 방송 전문가들이 만드는 것입니다. 이 방송 전문가들은 이름을 공개할 경우에 활동에 제약이 따른다고 하므로 이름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탄핵 다큐멘터리를 만들 때 저는 처음엔 50분짜리 5부작을 만들기로 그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제작위원들, 그러니까 저를 포함해서 최명성 변호사, 유정아 변호사, 홍지수 작가하고 상의를 한 끝에 50분짜리 3부작으로 축소하자. 축소해서 좀 더 스피드하게 만들자. 그것이 낫겠다. 그렇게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제가 본래 공개했던 제작비 15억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제작비는 10월 2일 기준으로 1억 8천만 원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두 작품, 그러니까 탄핵 다큐 영화와 탄핵 다큐멘터리 두 작품을 동시에 진행하려면, 제가 지난 방송에서는 계약금 5억 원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그건 이제 필요 없습니다. 이 두 작품을 동시에 진행하는 데 드는 계약금이 3억 원입니다. 이 3억 원이 필요한데 오는 10월 15일까지 마련해야 합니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원금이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10월 15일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큐 영화와 다큐멘터리 등 두 편의 제작에 들어가는 총 비용은 나중에 계약서 사인이 다 끝난 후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탄핵 다큐 영화는 영화인들의 시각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형사재판의 위법 부당성을 아주 재미있는 영화로 만들어 국민들에게 알리는 작업이고, 탄핵 다큐멘터리는 사실에 근거한 역사의 기록물로 만들어 방송이나 유튜브를 통해 전파하는 그런 작품인데, 이 두 편의 제작이 지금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 그걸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두 작품의 제작 과정에서 전문가들의 창의력 그리고 창작성, 그것은 제가 충분히 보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제작위원들도 이런 부분은 관여 안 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사실관계에 대한 고증, 사실관계에 대한 정확한 고증은 저를 포함한 3명의 제작위원들이 철저하게, 그러니까 사전에 대본을 감수하는 것으로 다 합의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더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전직 신문기자인 제가 탄핵 다큐 영화를 만든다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장호 감독이 영화 총감독, 영화 제작의 총감독을 맡아주기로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보다도 이장호 감독의 실력을 믿고 계속해서 후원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합니다.